이렇게 걸쭉하게 되면, 안녕하세요. 저는 만개의 레시피에서 몽마망이라는 닉네임으로 활동 중이고요. 건강한 집밥 레시피를 연구하고 있습니다. 오늘 같이 즐겁게 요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번 요리는 베샤멜 소스 볶음밥이에요. 소스들 중에서 화이트 소스가 베샤멜 소스고요. 브라운 소스가 그레이비 소스, 그 다음에 어, 옐로우 소스가 hollandaise 소스가 있어요. 그 중에서 화이트 소스인 베샤멜 소스를 활용을 해서 볶음밥에 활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한번 재료를 준비를 해볼게요. 어, 색깔을 위해서 피망을 썰고요. 볶음밥은 아이들 남녀노소 다 좋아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볶음밥을 한 다음에 거기에 소스를 얹어서 그라탱처럼 진행을 해줄 거예요. 피망을 준비를 해주시고요. 양파를 양파는 어, 두 가지 용도로 사용을 할 건데요. 우선 첫 번째는 볶음밥에도 활용을 할 거고요. 나중에 베샤멜 소스에도 활용을 할 예정이에요. 그래서 조금 넉넉하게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당근을 썰어줄게요. 토마토는 나중에 위에다가 올려서 같이 오븐에 구워줄 거라서요. 반만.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베이컨을 준비를 해보도록 할게요. 오늘은 편리하게 맛을 내기 위해서 베이컨을 사용을 했는데요. 베이컨 대신에 치킨이나 뭐 소고기나 여러 가지 네, 육류 사용하시면 되고요. 음, 요즘 vegetarian들도 많으신데 그러면은 빼셔도 상관없습니다. 네, 이렇게 재료가 준비가 되었고요. 그러면 네, 볶음밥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달궈진 팬에 오일을 넣어주시고요. 양파랑 양파를 먼저 볶아주세요. 베이컨 넣도록 할게요. 양파 향이 막 이렇게 올라오거든요. 그때쯤 이제 나머지 야채들을 같이 넣어주도록 할게요. 네, 이제 간을 해줄 건데요. 소금하고 후추 간을 해주도록 할게요. 볶음밥이기 때문에 간을 조금 많이 해주시는 게 좋아요.
네, 야채가 어느 정도 익었으면 밥을 넣어서 같이 볶아주도록 할게요. 밥 볶으실 때는 이제 밥이 많이 뭉쳐 있으면 좀 이렇게 깨주시는데, 되도록이면 뭉치지 않았을 경우에는 밥을 이렇게 으깨지 말고 이렇게 해주시는 게 밥알이 좀 더 살아있게 하실 수가 있어요. 요 정도 볶아지면은 네, 완성되었고요. 그러면 그릇에다가 담아주세요. 나중에 소스를 올릴 거기 때문에 이렇게 평평하게 네, 만들어 놓으시면 돼요. 이 상태로도 굉장히 맛있는 볶음밥이 완성되었고요. 이제 소스를 같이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우선 베샤멜 소스를 만들기 전에 화이트 루를 먼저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어, 화이트 루는 버터와 밀가루가 일 대 일로 들어가면 되거든요. 그래서 버터를 먼저 녹여주시고요. 밀가루를 한 스푼 넣어주시면 돼요. 그리고 이거는 진짜 약불에서 색깔이 나지 않도록 해야 되거든요. 네. 약불에서 이렇게 천천히 섞어주시면서 해주시면 되는데요. 얘가 하다 보면은 빵 굽는 냄새 같은 게 나올 때가 있어요. 그래서 그 정도까지 해주시면 얘가 완성이 된 거예요. 빵 냄새가 나면서 요 정도 네, 잘 녹으면 이게 완성된 거예요. 여기서 더 가게 되면 화이트 루가 아니라 브라운 루가 돼서 브라운 소스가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노릿노릿해질 때까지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화이트 루가 완성이 됐고요. 이제 본격적으로 베샤멜 소스를 만들 건데요. 우선 남은 버터를 넣어주시고요. 양파와 마늘 약간을 넣도록 할게요. 네, 볶아주세요. 어, 여기에서는 양파가 완전하게 좀 투명하게 익을 정도로 볶아주시면 돼요. 그리고 불은, 어, 버터가 탈 수 있으니까 최대한 약불로 해서 천천히 볶아주시는 게 좋아요. 이렇게 양파 볶은 향이 나게 되면 이제 우유를 넣도록 할게요. 우유는 반 컵 정도, 백 밀리리터 정도 돼요. 좀 올려주시고요. 그리고 물도 약간 넣어줄게요.
약간 넣어주시고요.
여기에 간을 하도록 치킨 스톡이에요. 그래서 치킨 스톡을 조금만 어, 한 일 티스푼 정도, 네, 작은 스푼 정도 넣어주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끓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아까 치킨 스톡으로도 간이 되어 있기 때문에 소금은 살짝만 넣어주시면 돼요. 후추도 화이트 후추가 있으면 화이트 후추를 넣어주시면 되고요. 없을 경우에는 그냥 까만 후추 살짝 넣어주세요. 네, 이렇게 좀 끓고 나면은요, 아까 만들어 놓은 화이트 루를 넣어줄 건데요. 이거는 점도를 잡아주는 용도거든요. 그래서 점도를 봐가면서 분량을 해주시면 돼요. 어, 화이트 루를 만들기가 좀 힘드시다라는 경우가 있으실 수 있는데요. 요즘에는 고체로 된 화이트 루도 팔고 있거든요. 그래서 고체를 넣어주셔도 되고요. 아니면 이렇게 찐득찐득한 이렇게 점도를 주기 위해서 뭐 전분 풀어가지고 살짝 넣는다든지 이렇게 활용을 좀 해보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점점 점도가 이렇게 잡히고 있죠. 네, 이렇게 완성이 되면 생크림은 마지막에 넣어주시면 되는데요. 한 한 스푼 정도, 한 스푼, 두 스푼 정도 넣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이렇게 걸쭉하게 되면 네, 소스가 완성된 겁니다. 만들어 놓은 볶음밥 위에 베샤멜 소스를 얹어줄게요. 이렇게 방울토마토를 위에 이제 피자 치즈를 올려주도록 할게요. 아이들이 피자 치즈 너무 좋아하죠. 그래서 네, 많이 올려주시면 아이들이 네, 또 먹는 재미도 있어서 좋아해요. 네, 이렇게 해서 오븐에서 피자 치즈가 녹을 때까지 네, 구워주도록 하겠습니다. 완성된 것에 위에다가 파슬리 가루를 조금 뿌려주도록 할게요. 베샤멜 소스 볶음밥이 완성되었습니다. 그럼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네, 피자 치즈가 늘어나서 너무 맛있겠죠? 음. <laughs> 볶음밥도 맛있는데요. 그 위에 음, 베샤멜 소스하고 피자 치즈가 같이 녹아들어서 부드러운 맛과 그 풍부한 풍미가 있어서 아이들도 좋아하고 어른들도 좋아할 수 있는 그런 맛이에요.
자세한 레시피는 아래에서도 보실 수 있고요. 만개의레시피 요리 앱에서도 보실 수 있습니다. 어, 제 블로그 닉네임이 몽마망이에요. 그래서 몽마망 블로그나 유튜브, 인스타그램에서도 보실 수 있으니까요. 많이 네, 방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제가 사용하고 있는 제품은요, 어, 브라운에서 나온 액티브 핸디 블렌더예요. 어, 이게 액티브라는 이름이 나온 게 보통은 그냥 이렇게 블렌더로 사용을 하는데요. 이게 어, 상하로도 움직여서 훨씬 분쇄력이 강해서 어, 스프를 만들거나 뭐 여러 가지 요리에 활용을 하기가 되게 좋고요. 또 대용량의 그 chopper가 있어서 거기에 얼음도 분사가 되기 때문에 주스용이나 이렇게 활용을 하셔도 굉장히 좋은 아이템인 것 같아요.
네, 셰프님 한 개만 더 말씀해 주세요.
하나는 제가 또 하나 굉장히 많이 사용하고 있는 게 리큅에서 나온 식품 건조기예요. 그래서 어 제가 차를 어 만들 때도 많이 사용을 하고 있고, 가을철 같은 경우에 이게 대용량이다 보니까 어 제가 고추도 직접 말려서 <laughs> 분쇄해서 사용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모로 활용하기 굉장히 좋은 거고요. 요즘 같은 경우에는 고구마 말랭이 만들어 드셔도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 오늘 촬영 소감 한마디만 부탁드릴게요.
어, 너무 편안한 분위기에서 촬영을 해서 너무 좋았고요. 어, 또 이렇게 제가 집에서만 하는 요리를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릴 수 있는 계기가 돼서 굉장히 뜻깊었었던 것 같습니다.